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사순절 묵상 프로젝트 길, 오늘은 이십구 일차입니다. 미움 받을 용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제자들과 계속해서 고별 설교, 고별 이런 감화를 하시는 그런 본문이 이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제 예수님이 떠나실 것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또 다가올 이런 핍박과 이런 주변의 상황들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오늘도 이 본문에서 위로하시고 교훈하시고 또 경고하시는 그 가르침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특별히 강조되는 것은 십팔 절 십구 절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어, 이 말씀을 보면 사실 좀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이런 핍박이 찾아오고 정말 세상이 나를 미워하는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 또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자 하셨던 것은 정말 너희가 나를 따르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 그런데 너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정말 너희가 생각하지 못했던 세상의 어떤 핍박, 또 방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그러나 그럴 때 두려워하지 마라. 담대해라 라고 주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더 자세히 이해하려면 이 당시의 시대적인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요. 이 요한복음이 기록되었던 시대적인 배경이 일 세기 후반입니다. 근데 이, 이 당시에는 로마 황제의 크리스찬들을 향한 핍박이 극심했고요. 심지어는 같은 민족, 유대인들로부터 또 이방 종교들로부터 교회와 크리스찬들을 향한 핍박이 엄청났기 때문에 그 당시 살아가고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엄청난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제자들도 사실 이제 십자가 사건을 앞두고 엄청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있었고요. 근데 이들을 향해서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이 굉장히 큰 위로가 되었고, 아, 주님이 우리가 우리의 이런 상황을 다 알고 계셨구나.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구나 했기 때문에 그들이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던 용기와 믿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에 주님이 두려워하지 않고 용기를, 담대함을 가져야 할 이유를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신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라고 하시면서 너희가 이러한 핍박과 미움도 이겨낼 수 있는 이유, 세상에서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내가 보낸 이 보혜사 성령이 너희와 함께 있다. 바로 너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성령님이 너희가 믿음으로 용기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두 분은 또 어떤 은혜가 있으셨는지, 또 특별히, 어, 신앙을 가진 것 때문에 또 믿음으로 사-, 살아가려고 하는 것 때문에 나는 혹시 어떤 핍박이나 또 어려움을 겪은 적은 없는지, 또 일반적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겪게 되는 그런 핍박들이 또 어려움이 뭐가 있는지 혹시 좀 있으시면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목사님.
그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이유, 그러니까 힘든 것도 상대적이잖아요.
음.
힘들다, 고통스럽다, 이게 상대적인 건데, 어, 전혀 이럴 거라고 생각할 수 없거나 이러면 안 된다고 생각할 때 그런 일이 발생하면 더 힘든 거죠. 당연히 그럴 수 있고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상황에서 힘든 일을 당하는 거랑 그러면 안 되는데 그 일을 당하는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 저는 이제 저는 예능교회, 저희 예전에 교회는 개척교회였거든요. 그래서 뭐 특세 삼분의 일이 특세고 뭐 진짜 기도에도 엄청 길고 사역 엄청 많이 하고 뭐 토요일마다 뭐 주일학교 교사할 때 막 심방하고 막 그랬어요. 우리 이모부님네 교회에서는. 그리고 이제 저는 여기가 첫 사역지예요. 첫 사역지니까 모든 사역은 다 그 이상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예능교회에 와서 보통 예능교회가 힘들다고 하지만 저는 그냥 뭐, 뭐 힘 안 힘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견딜만 했어요. 어, 그럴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고 힘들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서 오면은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아니면 좀 이제 다른 교회를 경험하고 여기 왔을 때는 좀 당황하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도 예수님이 정말 이제 마치 이렇게 무균실에서는 항체가 안 생긴다고 그 균을 좀 놔주신 것처럼 앞으로 미움을 당할 거다.
음.
그러나 나를 먼저 미워했고 나중에 보혜사 성령님이 나를 증언한 것처럼 그분께서 너희를 증언해 주실 거다 마지막에. 그러니까 힘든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시니까 더 그것들을 좀 이렇게 그들에겐 더 큰 위로, 아까처럼 정말 큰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음.
그냥 잘 될 거다, 괜찮을 거다, 좋을 거다 얘기해 주는 것보다 힘들 수도 있지만 너는 이겨낼 수 있다. 힘들 수도 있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이 반드시 다 모든 것들을 보상해 주실 거다 라는 것이 좀 더 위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저가 이제 우리 로아가 이제 예전에 집에 좀 멀리 여기 교회에서 좀 떨어진 데서 살았는데 그때는 집을 좀 넓은 아파트를 이렇게 사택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 여기를 이제 오면서는 집이 좀 이제 협소해지고 더 낡고 좀 그런 집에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나름대로 집을 잘 얻었다고 생각해서 우리 로아한테 로아야 이사 오니까 어때? 교회도 가깝고 좋지? 그랬더니 로아가 아, 옛날 집이 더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 여기는 너무 좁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좀 약간 당황했어요. 아, 이제 얘가 집이 어떤지를 다 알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제가 그때 딱 무슨 생각했냐면, 아, 근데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되겠다. 그래서 로아를 옆에 앉혀놓고, 로아야, 이거보다 더 조, 좁은 집, 작은 집으로 갈 수도 있어. 하나님이 그런 집에서 살라고 하면 아빠는 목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돼. 그때 로아가 좀 당황하더라고. <laughs> 어, 그러면서 제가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실 거야. 어찌 보면 주님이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라고 생각해요. 막연한 그냥 환상, 꽃길, 판타지를 주님은 주신 게 아니라 아주 현실을 말씀해 주시면서도 그 현실을 보혜사 성령님과 너희들은 이겨낼 수 있다. 그 말을 주시는 게 어, 저는 너무나도 큰 위로고 주님의 놀라운 이 코칭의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네, 좀 목사님도 말씀도 듣고 하면서 그 저도 옛날에
<laughs>
<laughs> 아, 자꾸 <laughs> 아니 군대 있을 때 그
기대가 됩니다.
예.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게 이제 딱 맨 처음에 이제 자대 딱 들어갔을 때 제일 걱정됐던 것도 이제 교회 생활 어떻게 할까, 이제 신앙생활 어떻게 할까.
어. 음.
근데 군대 있을 땐 더 힘들잖아. 이게 주일에 교회라도 안 가면 내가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딱 갔는데 어 다행히 이렇게 크리스천 분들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좀 신앙생활 잘 할 수 있겠다 좀 기대를 했어요.
음.
근데 또 그 중에 한 분이, 선임 중에 한 분이 이제 그 목사님 아들이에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처음 생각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던 이분이 완전히 지금은 신앙에서 돌아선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믿을 만한 사람이라 <laughs> 생각했던 이 사람에게 오히려 제일 고통을 받았어요. 이렇게 교회 다닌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너 신학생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뭐 막 뭐 이렇게 예배드릴 교회도 못 가게 막 일부러 그때 뭐 일을 시킨다라든지 막 그런 처음에 막 그렇게 하고 같이 이렇게 위병소에서 근무를 서면 네 시간 했었는데 네 시간 동안 저에게 진짜 끊임없는 <laughs> 이제 말로 갈굼부터 시작해서 막 기독교적인 막 너희들 뭐가 잘못됐고 뭐 했고 막 그것을 막 쏟아내시는데 아, 처음에 그게 너무 감당하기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밤에 잠도 안 오고 너무 힘들다.
음. 음.
아, 나 어떻게 이 사람이랑 계속해서 이렇게 같이 여기서 근무를 할 수 있을까? 막 기도하면서 아, 안 되겠다. 어쩔 수 없다. 난 이 사람한테 되게 잘해야겠다. <laughs> 그래서 이제 노선을 바꿔서 막 그걸 안 듣는 척하다 나중에 그냥 그분에게 더 잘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음.
그랬는지 그분도 이제 처음에 내가 너무 심했나라 생각했는지 조금씩 조금씩 저에 대해 마음을 좀 열어주셔서 나중엔 저도 이제 뭐 이제 신앙생활도 좀 잘할 수 있게 됐고, 또 제대하고 나서 이분 갑자기 또 연락 와가지고 너 교회 어디 다니냐, 같이 가, 뭐 자기랑 같이 교회 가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나중에 좀 이렇게 마음을 돌아서셔서 저 되게 감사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음.
근데 아까 마-, 목사님 말씀하셨던 마-, 미리 마음의 준비가 됐으면 사실 아, 아, 내가 그렇지 여기서 피-, 핍박을 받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의외의 상황에서 또 핍박이 들어왔을 때 우리 안에서 마음에 더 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사실은 뭐 군대에서의 얘기를 했지만 직장에서라든지 학교에서라든지 사실 청년들이 가장 지금 딱 목도하고 있는 사실 이 부분인 거잖아요. 사실 미움받을 거에 대한 두려움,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것 때문에 사실 어 뭐 학, 학교에서라든지 직장에서라든지 사람들에게 따돌림 당한다라든지 아니면은 그것 때문에 뭐 불편한 어 이제 막 핸디캡을 얻게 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항상 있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사실은 그거에 대한 마음의 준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성령님께서 언젠가 그것들을 잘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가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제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기독교인은 왜 욕을 먹을까?
음.
근데 첫 번째는 기독교인이 기독교인답지 않아서 욕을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는 왜 욕 먹을까?
음.
기독교인이 기독교인다워서 욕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은 기독교인은 어떻게든 세상과는 오늘 말씀처럼 구별되고 완전히 다른 노선인 거죠.
음.
어떻게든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데 욕을 먹고 핍박을 받을 거라면 내가 기독교인답지 않아서 핍박받고 욕먹지 말고 차라리 기독교인답게 살면서 그 핍박과 그 안에 우리가 감당하면서 성령님께서 주신 그 위로와 소망 가지고 걸어가는 것이 우리 안에서 앞으로 주어질 주님께서 주실 참된 위로와 평화를 받는 가장 좋은 길이 아닐까.
음. 음.
청년들에게도 좀 그런 부분들을 같이 좀 고민하면서 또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좀 기도하는 마음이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 진리를 희석시키고 또 신앙을 가진 것을 또 타협하게 만드는, 참으로 신앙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가 어려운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이 당시처럼 물리적인 핍박과 탄압은 없을지라도 상황적으로 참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기가 어렵게 느껴지는 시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않다, 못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이 세상의 모든 미움과 핍박을 다 받으시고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주님의 말씀, 그 주님이 우리와 보혜사 성령님으로 오늘 함께 하십니다.
아멘.
내 안에 계신 그 성령님과 함께 오늘도 미움받을 용기를 가지고 세상을 넉넉히 이기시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세상의 모든 미움과 핍박과 죄를 감당하시고 또 세상을 이기셨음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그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세상에서 타협하지 않고 담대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